김용진 해양경찰청장이 15일 고구 이재석 경사를 추모하며 사의를 표명했습니다. 이 경사는 갯벌에서 고립된 노인을 구조하다 순직했습니다. 김 청장은 대통령의 말씀에 책임감을 느낀다고 밝혔습니다. 김 청장이 사의를 표명한 날 고인의 영결식이 인천 서구에서 열렸습니다. 청장은 고인의 마지막 길을 배웅하며 자신의 사임 결심이 사태의 진실규명을 위한 것임을 밝혔습니다. 이 사건은 해양경찰의 운영과 안전규정에 대한 중요한 질문을 제기합니다. 고 이재석 경사는 지난 11일 밀물에 고립된 70대 남성을 구조하다 사고를 당했습니다. 그는 부력조끼를 벗어주고 구조활동 중 심정지 상태로 발견되어 병원으로 이송됐으나 결국 사망했습니다. 그의 용감한 행동은 많은 이들에게 감명을 주었습니다. 이번 사건은 해양경찰의 구조활동 원칙에 의문을 제기합니다. 고인은 혼자 구조작업을 진행해 2인 1조 원칙에 위배되었습니다. 대통령은 외부기관에 독립적 조사를 지시하며 진실규명을 강조했습니다. 장례식장에서 고인의 동료들이 기자회견을 열고 사건 관련 지시를 폭로했습니다. 이들은 사건 은폐 압박을 받았다고 주장하며 유족과 동료들의 억울함을 해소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로 인해 사건 진상조사가 더욱 필요해 보입니다. 이번 사건은 해양경찰의 안전 문제와 조직 문화 개선의 필요성을 강조합니다. 동료들의 증언은 신뢰 회복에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이를 통해 더 나은 구조 시스템과 안전교육이 마련되길 바랍니다. 결론적으로 김용진 해양경찰청장의 사의 표명은 이재석 경사의 비극적 순직 사건의 심각성을 알리는 신호탄입니다. 사회 전체가 이 사건에 관심을 두고 진실이 드러나기를 바라는 것이 중요합니다.